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뉴스 368위 리포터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한 9월 위 아침. 아직 교복 소매조차 여물지 않은 13살 소녀가 한국 방송사의 정중앙을 사로잡았다. 이름은 김태연. 그리고 수식어는 이제 트로트 천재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 오늘 그녀는 MBN과의 초유의 독점 계약을 통해 단순한 신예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상징적인 존재로 떠올랐다. 그녀가 체결한 계약의 조건은 전례를 찾기 어렵다. 계약금만 무려 35억 원, 연간 보장 수익은 50억 원을 상회하며 단독 예능 2편과 연말 단독 콘서트 생중계까지 포함된 이 협약은 이제까지 성인 중심이던 방송산업의 관습적 질서를 정면으로 뒤흔든 사건이라 할 만하다. 더욱 놀라운 건 이 모든 성과가 그저 나이에 비해 특별한 아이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가진 음악적 진정성과 시대를 꿰뚫는 감성 덕분이라는 점이다. 김재훈 MBN 대표가 직접 밝힌 바와 같이 김태연은 단순히 주목받는 신인이 아니라 전통과 대중을 잇는 가교이자 정서를 노래하는 가장 순수한 화자다. 그의 말 속에는 미래를 향한 비전이 담겨 있었다. 김태연은 하나의 흐름이고 이제 우리는 그녀를 중심으로 새로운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 발언은 과장된 선언이 아니었다. 현재 MBN은 김태연을 중심축으로 한 별표 별표 초대형 프로젝트 태연 유니버스를 비밀리에 가동 중이며 방송국의 음악 예능 글로벌 콘텐츠팀이 동시에 협력해 태연 월드를 구축하는 작업에 착수했다. 지금 이 순간 한국 음악계는 한 소녀의 목소리를 통해 과거의 아름다움을 되살리고 미래의 새로운 감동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는 더 이상 아이도 신인도 아닌 한 시대를 노래하는 이름, 김태연이 있다. 2019년 겨울, 눈꽃이 마을을 덮은 평창의 고요한 오후, 난로 옆에 앉아 작은 마이크 하나를 쥔 7살 소녀가 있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아이의 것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깊고도 단단했다. 그날 엄마의 스마트폰에 담긴 그녀의 노래는 어느 누구의 계산도 없이 유튜브에 올라갔다. 제목은 소박했다. 7살 트로트 신동, 천년지기 열창. 하지만 단순한 영상 하나가 불러일으킨 반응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조회수는 단 하루 만에 10만을 돌파했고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댓글들은 하나같이 놀라움과 감탄으로 가득했다. 이 아이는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부르네요. 이런 감성은 어른도 흉내내기 어렵습니다.
라는 말들이 줄을 이었다. 사람들은 처음엔 귀여운 신동쯤으로 가볍게 여겼지만 그 인식은 곧 무너졌다. 영상 속 김태연은 단순히 또렷한 음정과 맑은 톤을 지닌 아이가 아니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내재된 서정과 한, 그리고 이야기의 결을 이해하는 아이였다. 어른도 놓치기 쉬운 감정의 여백을 그녀는 고스란히 음 안에 담아냈고 그것은 기술로도 훈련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타고난 감성의 산물이었다. 바로 그 순간부터 이 소녀의 노래는 단순한 잘 부른 트로트가 아닌 한 세대를 관통하는 감동의 서사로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그녀의 존재를 노년층에서 젊은 세대로 확장시켰고 어느새 사람들은 태연을 들어봐야 할 신동에서 놓쳐서는 안 될 이름으로 기억하기 시작했다. 그날 평창에서 울려 퍼진 목소리는 우연처럼 시작됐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은 한국 음악계의 궤도를 바꾼 첫 떨림이었다. 2021년의 봄, 카메라 플래시와 조명으로 가득한 대형 스튜디오 한복판. 수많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 숨막히는 대기실 안, 작은 몸짓의 소녀가 조용히 무대 뒤에서 노래를 중얼거리고 있었다. 만 9세, 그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침착하고 또렷한 눈빛을 가진 그녀는 바로 김태연이었다. 출연자 소개가 끝나고 무대 위로 그녀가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심사위원들조차 잠시 말을 잃었다. 아직 초등학교 2학년, 그러나 어른보다도 깊은 정서를 품은 존재. 그 모든 모순이 그녀 한 사람 안에 공존하고 있었다. 무대 조명이 켜지고 반주가 흐르기 시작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물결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라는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장내는 마치 누군가 숨을 멈춘 듯 고요해졌다. 어린아이가 아닌 한 명의 이야기꾼 이 노래를 통해 삶의 애환을 전달하고 있었고 그것은 단순한 재현이 아니라 경험하지 않고는 표현할 수 없는 공감으로 다가왔다. 나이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깊이, 표현력, 그리고 노래 안에 담긴 이야기. 모든 것이 기적에 가까웠다. 그러나 기적에도 균열은 찾아오는 법이다. 결승 무대. 태연은 마지막 곡에서 결정적인 한 소절, 고음의 끝자락을 놓쳤다. 목소리가 잠시 흔들렸고 그녀는 그 순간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숙였다. 결과는 탈락. 수많은 조명이 꺼지고 관객의 환호가 멈춘 뒤 소녀는 무대 뒤에서 조용히 울음을 터뜨렸다. 단 한 음의 실수로 그녀의 꿈이 눈앞에서 미끄러진 것이다. 하지만 아이의 눈물은 패배의 기록이 아니라 성장의 서막이었다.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전국을 울렸다. 다음 날 아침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는 단 하나의 이름으로 도배되었다. 김태연. 시청자들은 분노와 안타까움 속에서 외쳤다. 이 아이는 잊히면 안 된다.
김태연을 지켜라. 이 아이는 반드시 다시 빛날 것이다. 그녀의 탈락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고 그 눈물은 무너짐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준비였다. 어린아이가 아닌 진짜 예술가로 거듭나는 길목에서 흘린 첫 번째 눈물. 그리고 바로 그 순간부터 대한민국은 김태연이라는 이름을 절대 잊지 않게 되었다. 두 해라는 시간 동안 세상이 김태연을 잠시 잊었을지 모르지만 그녀는 한순간도 노래를 내려놓지 않았다. 조명이 꺼진 무대 뒤 또래 아이들이 만화책을 볼 때 그녀는 화장기 없는 얼굴로 발성 연습을 반복했고 친구들이 운동장에서 소리를 지를 때 그녀는 감정을 담아 한이 깊이를 익혔다. 그렇게 차곡차곡 쌓은 시간의 무게가 2023년 봄 10살 소녀의 첫 정규 앨범 내 마음의 소리로 세상 밖에 드러났다. 타이틀곡은 마치 어린아이의 입에서 나올 수 없을 법한 가사로 시작됐다. 어른들은 몰라요. 아이도 아프단 걸, 웃는다고 행복한 게 아니란 걸. 노랫말은 아이의 입을 빌렸지만 그 속에 담긴 감정의 결은 세상을 바라보는 또 다른 눈. 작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시선이었다. 이는 단순한 귀여운 시도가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가 꼭 말해줘야 했던, 그러나 아무도 하지 않았던 이야기였다. 발표된 지 일주일, 내 마음의 소리는 국내 주요 트로트 차트를 휩쓸며 당당히 1위에 올랐고 2주 후에는 멜론 성인가요 차트 3위를 기록하며 음악계에 깊은 충격을 안겼다. 트로트는 어르신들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을 단숨에 깨뜨리며 김태연은 세대의 벽을 허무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유튜브에 공개된 뮤직비디오는 1000만 조회수를 돌파. 댓글창에는 딸과 함께 듣고 울었습니다. 이건 트로트가 아니라 문학입니다. 라는 극찬이 줄을 이었다. 그해 연말, 그녀는 아시아 셀러브리티 어워즈 무대에 섰다. 거대한 스크린에 떠오른 이름은 생경할 만큼 짧고도 강렬했다. 김태연. 당시 그녀는 이 시상식 역사상 최연소 수상자로 자신보다 나이 많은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무대에 올랐다. 눈이 부시도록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은 것도 아니었다. 단정한 교복 차림에 단 하나, 진심이라는 무기를 품고 그 자리에 섰을 뿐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그건 단순한 앨범이 아니었다. 그건 바로 세상에 보내는 작은 존재의 큰 외침. 그리고 음악이라는 이름의 자서전, 김태연의 첫 장이었다. 2025년 6월, 대한민국의 주요 방송사들이 여름 편성 전략에 몰두하던 시기. 그 와중에 MBN 내부에서는 조용하지만 긴박한 움직임이 시작됐다. TY, S, 태연스타라는 코드명을 가진 이 극비 프로젝트는 단순한 프로그램 기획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방송국의 명운을 건 전략적 결정, 그리고 하나의 시대를 선점하려는 선제적 승부수였다. 예능국, 음악국, 그리고 뉴스국까지 부서 간 장벽을 허물고 전사적으로 구성된 태연 전담 TF팀이 결성되었고, 이들이 받은 단 한 줄의 미션은 명확했다. 김태연을 영입하라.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놓친다. 이 아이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었다. 국민적 공감과 세대 통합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존재 그 자체였다. 그녀가 보여준 감정의 깊이와 음악적 서사는 시청률을 넘어 문화 파급력이라는 측정 불가능한 가치를 가지고 있었고, MBN은 그 가능성을 누구보다 먼저 감지했다. 내부 회의에서 이 아이는 트로트계의 BTS가 될 수 있다 는 발언이 나왔을 정도로 김태연의 영입은 단순한 계약이 아닌 방송 생태계의 패러다임을 뒤바꿀 게임 체인저로 간주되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김태연 측은 수많은 제한 속에서도 상업적 조건보다 예술적 진정성과 비전을 중요시했으며 협상 과정은 조심스럽고 치열하게 전개되었다. MBN은 이에 전례 없는 제안서를 작성했다. 단순한 출연료나 출연 횟수 이상의 것, 그녀가 중심이 되는 단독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 음악 제작 지원, 글로벌 진출 플랫폼까지 포함된 태연 유니버스 구축 계획이 담겨 있었다. 그렇게 3개월, 말 한마디 새어나가지 않은 완벽한 보안 속에서 물밑 작업은 계속되었고, 마침내 2025년 9월 20일 한국 방송사 역사에 남을 계약서 한 장에 사인이 올라갔다. 김태연, MBN과의 독점 계약 체결. 이제 더 이상 그녀는 하나의 유망주가 아니었다. 그녀는 MBN이 선택한 미래였고, 그리고 머지않아 대한민국이 다시 선택할 목소리가 될 것이다. 역사는 늘 조용한 발걸음으로 시작되지만 한순간 폭발적인 존재로 피어난다. 지금 MBN이 준비하는 프로젝트, 그 이름도 찬란한 태연의 사계절은 단순한 리얼리티쇼가 아니다. 그것은 한 소녀의 성장기이자 음악과 감성이 함께 피어나는 네 번의 계절을 기록한 감정 다큐멘터리다. 김태연은 그 안에서 무대 뒤의 소녀이자 음악을 대하는 순수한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줄 예정이다. 인위적인 자극 없이도 진심 하나로 울림을 줄 수 있는 존재는 많지 않다. 하지만 태연은 가능성을 넘어 이미 그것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 그리고 올 연말 한국 음악계는 또 한 번의 기념비적 장면을 마주하게 된다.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 수만 석의 좌석이 가득 메워질 그 무대 위에 단 한 사람의 이름이 새겨진다.
단독 콘서트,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는 가볍지 않다. 특히 그것이 13살 소녀의 첫 대극장 무대일 때, 그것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시대적 현상이다. 더욱이 이 무대는 단지 국내에 그치지 않는다. 일본, 대만, 베트남 등 아시아 전역으로 생중계될 예정이며 태연의 음악은 국경을 넘고 언어를 초월해 감정 그 자체로 확산될 준비를 마쳤다. 이미 그녀를 중심으로 형성된 팬덤 태연단은 단단한 성체처럼 성장하고 있다. 가입자 수는 120만 명을 돌파했고 이 중 절반 이상이 40대 이상의 중장년층이라는 점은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안겨준다. 김태연은 단지 아이들의 우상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지지할 수 있는 희귀한 아티스트라는 증거다. 청춘의 감성과 노년의 회한을 동시에 품을 수 있는 목소리. 세대 간의 단절이 아닌 연결을 이끄는 존재. 그것이 바로 태연 유니버스의 진짜 본질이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목격하고 있다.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이름이 어떻게 하나의 세계가 되어가는지. 그리고 그 세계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기고 있을 뿐이다. 2025년 9월 20일 서울 강남의 한 대형 컨벤션 센터. 수십 대의 카메라와 수백 개의 시선이 집중된 그 공간에 한 소녀가 조심스럽게 걸어 들어왔다. 전통 한복 자락이 고요히 바닥을 스치며 그녀의 발걸음을 따라 흘렀고 그 순간만큼은 회견장이 아닌 옛 정취 가득한 무대처럼 느껴졌다. 김태연, 13살. 그러나 그날 그녀가 품고 있던 무게는 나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하고 깊었다. 수많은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그녀는 또렷하지만 조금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저는 그냥 노래가 좋아서 시작했어요. 트로트는 저한테 동화책 같아요. 단순한 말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그 안에는 오랜 시간 품어온 진심이 담겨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삶을 바라본 그녀의 눈에는 노래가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담는 그릇처럼 보였고 트로트는 그 중에서도 가장 정직한 감정의 언어였다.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고 회한과 희망이 교차하는 그 장르 안에서 김태연은 자신만의 자리를 찾은 것이다. 이어진 기자의 질문. 가장 부르고 싶은 곡이 있다면 어떤 노래인가요? 그녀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 조용히 숨을 고른 뒤 천천히 입을 열었다. 할머니가 좋아하시던 비 내리는 영동교요. 하늘에 계신 할머니께 꼭 들려드리고 싶어요. 그 짧은 한마디는 회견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눈을 감았다. 기자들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동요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소녀가 자신의 목소리로 사랑과 기억을 노래하는 순간에 동참한 인간적인 울림이었다.
그날의 기자회견은 단지 계약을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김태연이라는 소녀가 가수라는 이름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존재로 거듭나는 순간의 기록이었다. 그리고 그 눈물은 앞으로 그녀가 전할 수많은 이야기들의 서막이 되었다. 세상은 아직 김태연을 10대 중반의 소녀로 부르지만 그녀가 그려가는 길은 단순히 또래의 꿈을 넘어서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자신의 미래를 고민하며 방황하고 있을 때 김태연은 음악이라는 언어로 국경을 넘어 마음과 마음을 잇는 일에 자신을 던지고 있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볍지만 그 울림은 생각보다 멀리 간다. 무대 위의 소녀가 아니라 무대를 바꾸는 소녀. 김태연이 가는 방향은 단순한 성공의 궤적이 아닌 하나의 장르와 시대를 이끄는 흐름으로 확장되고 있다. MBN은 더 이상 국내 방송사에 머물지 않는다. 이제 그들의 목표는 한국의 트로트를 넘어 글로벌 트로트 위 시대를 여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 김태연이 있다. 실제로 일본 NHK, 대만 GTV, 베트남 VTV 등 아시아 유수의 방송사들은 앞다투어 김태연 특집 다큐멘터리를 기획 중이며 그녀의 무대는 이미 유튜브 자동 번역 기능을 통해 전 세계 42개국의 언어로 해석되어 감상되고 있다. 단순한 조회수 이상의 이야기다. 이는 한 명의 아티스트가 전통을 품은 채 세계 무대에서 보편적인 감동을 만들어내는 드문 사례다. 그러나 김태연은 여전히 겸손하다. 더 높이 오르기보다 더 깊이 들어가려 한다. 자신을 지켜봐주는 사람들의 눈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을 진짜 목소리를 준비하는 중이다. 그녀의 다음 목표는 단지 큰 무대나 더 많은 트로피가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사람들의 삶에 다정한 위로가 되는 것. 그리고 언젠가 어떤 세대에게든 그 시절 김태연의 노래를 들으며 버텼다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지금도 그녀는 걷고 있다. 빛나는 조명을 등지고 무거운 전통을 품고 전 세계의 귀와 마음을 향해. 그녀가 향하는 길 끝에는 단순한 성공이 아닌 역사라는 이름의 문장이 기다리고 있다. 김태연. 그녀는 단지 어린 나이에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 전통음악의 미래를 짊어진 예술가이며 그녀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다. 그리고 오늘 그녀는 그 첫 발자국을 MBN이라는 무대 위에서 전 세계를 향해 내딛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 흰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